참 저는 지켜봤을 때 유감스러운 그런 지금 상황들이 일부 전개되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 환노위 사태, 추미애 위원장으로부터 비롯된 이런 일련의 사태는 우리 당에 많은 걱정을 지금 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막 그런 차원에서 추미애 위원장께서는 당 지도부부터 나는 아무 지침도 받지 않았다. 당론 전달도 받지 못했다. 또 나는 위원장으로서 이, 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도록 했지 내가 제지한 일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일단 사태가 여기까지 이르면 우리 추미애 위원장께서 위원장이기 때문에 진솔하게 유감 표명을 해서 지난 연말에 있었던 상처라고 하면 상처랄까 이런 문제를 스스로 치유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 당에 대해서도 저는 한마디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미 아교했습니다. 이천구 년 아교입니다. 다 연말에 날려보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한 드럼치기 얽혀지면 어떠하리 그런 논리를 적용하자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국민들은 새로운 정치, 전국의 현안을 민주당이 어떻게 참 힘겹게 대처해 나갈 텐데 하고 지켜보고 있는데, 작년의 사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이 문제를 징계를 해야 된다, 출당을 시켜야 된다, 여기에 만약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올인하고 또 그것이 아니라는 공방이 계속되면 어찌, 어찌 보면 금년 일월 이 중요하고 소중한 신년을 그 문제를 우리가 여는 정당이 되면 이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선 추미애 위원장이 진솔한 유감 표명, 그리고 우리 당이 좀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일변도로 가는 것, 이것은 한번 우리가 되돌아볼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일부 중진들께서도 우려를 하고 있고, 또 저도 그 문제에 대해서 한 이, 삼 일 우리 뭐 현재 상황을 직시하면서 이것은 그냥 이대로 내 달아나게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면한 현안이 아주 많지만 그 당면한 현안에 또 시급한 것들이 묻혀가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천십 년은 해외 동포 칠백만에게 참정권을 부여하고 맞이한 첫해입니다. 지금 한나라당을 제가 이렇게 좀 어, 두드려 봤습니다만 안경률 의원을 해외동포 대책위원장으로 해서 각 지역에 사십육 개 그 지역의 책임자들을 벌써 이미 현지 책임자도 뒀고 또 이 당의 책임자도 둬가지고 이 연말에 서울로 불러들여가지고 대책회의를 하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시는 대로 디제이 때 삼십육만 표, 노무현 대통령 때 오십칠만 표로 대통령 당선을 우리가 해서 정권 창출했지 않습니까? 이백사십만 해외 동포에게 투표권을, 참정권을 부여한 마당에 이거 여사롭게 대처해서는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대표께서 다행스럽게 이제 이 미주 지역에 그 방문단을 편성을 해서 외람됩니다만 제가 미주 지역을 책임 맡아서 지금 십칠 일부터 방문하게 됐습니다만 우리가 방문하는 것만 가지고 안 되겠다. 우리 당은 적어도 해동포에 대한 정책 그리고 앞으로 방향, 해동포가 지금 현재 바라고 원하는 것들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가야지 그냥 그들과 가서 대화만 해서는 안 되겠다. 지난번에 참정권 부여 문제로 논란이 있을 때 일부에서는 영주권자까지도 확대하는 거 반대했습니다. 굉장히 그때 심각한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대표께서 결단을 해가지고 영주권자까지 참정권을 부여함으로써 이니셔티브를 우리 민주당이 그때 주인이었습니다. 지금 현재도 타이밍을 놓쳐서는 안 되겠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당의 정책적인 차원에서 집중적인 검토를 하고 대책을 세워서 이번에 미국 미주 지역을 방문하는 방문단들이 현지에 가서 한나라당은 차별적인 교포 정책, 이 정책을 설명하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이명박 정부는 금융산업을 이십일 세기의 전략산업이자 경쟁력 강화의 중점사업이라고 외쳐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명박 정부가 저지르는 관치금융을 보면 군사정부 시절의 관치금융의 망령을 부활을 떠올리게 됩니다. 케이비 금융지주 강정원 회장 내정자의 사퇴 압력, 이미 케이비는 오십구 퍼센트가 외국인 지분입니다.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있었던 한국증권거래소 이사장의 사퇴 압력, 똑같은 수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치금융이 금융선진화인가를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영화된 것이고 외국 자본이 이미 육십 퍼센트 가까운 곳에 정부가 관치금융의 망령을 부활시킨다면 그것은 국가적 웃음거리고 한국의 금융의 핵심인 신뢰의 문제를 송두리째 뽑아버리는 일입니다. 엠비정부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민영화된 국제기업 포스코의 회장 선임에도 관여했습니다.
이 지이십 의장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적 자본의 문제입니다. 신뢰, 그리고 자율과 경영, 이것은 바로 선진국이자 그리고 우리가 이십 대, 이십일 세기를 가는 핵심입니다. 이 정부는 다시금 군사정부 시절에 관치금융의 망령을 부활시키는 것을 즉각 중단하고 금융의 자율과 경쟁의 원칙을 존중해 줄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회장 내정자의 운전비서까지 샅샅이 조사했다는 보도를 보면서 우리 정치권이 관치금융의 실태가 어느 수준에 이르는가를 진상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할, 담보할 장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